룸사롱 사건이 왜 튀어나왔을까?
음.
그 룸사롱 사건에 그치면 안 돼요. 계속 도는 찌라시들을 종합하면서 취재를 거듭해보니까 원래 이게 캐비넷에 있던 거야. 2월경 강남 룸사롱과 관련된 불법 영업 활동에 대해서 단속한 바가 있다는 첩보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판사도 있고, 괜찮아. 근데 정치인이 나온 거예요. 정치인.
정치인이 나와?
그래 덮은 거야. 지귀연이라는 판사가 뭐가 중요해?
그렇죠.
나중에 보니까 지귀연이 윤석열 재판을 하네? 이렇게 된 거야.
아, 맡았어? 지귀연, 룸살, 룸살, 룸살로? 야, 약 좀 파고 들어가자.
소위 말하면 윤씨 측근 중에서 거기서 딱 캐치가 된 거야. 아, 지귀연. 우리가 컨트롤 3월 8일 날 윤석열이 석방되는. 지귀연이 역추적을 한 거야.
아.
자기 스폰서들 쫙 훑으면서.
아.
그런데 그 과정에서 더 틀어진 거지.
아, 더 틀어져.
이 새끼 나를 내가 너 불러가지고 나 맨날 술 사달라고 그래갖고 내가 결제하고 그랬는데 나를 의심해 이 새끼야. 이렇게 된 거야.
더 틀어져.
억울한 스폰서는.
그렇지. 내가 돈 뜯긴 것도 열받는데. 그러면서 이제 하나는 뉴탐사로 가고 다른 하나는 민주당으로 간 거예요.
그럼 다른 거네, 두 개가 전혀.
달라. 국임당에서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통제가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와.